끊겨가지고 그냥 이 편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 편. 이 편에서는 이런 큰, 아이고, 안 보여. 이런 큰 원 토핑 통을 소개해드릴 거예요. 일단 레몬 토핑을 소개해드릴게요. 거의 레몬 토핑은 다 갖고 있으실 거예요. 그래가지고 레몬 토핑 이렇게 있고요. 어, 딸기 토핑은 이것보다 한쪽에 더 있어요. 더 많아요. 그리고 키위 토핑. 키위 토핑이랑 딸기 토핑도 대부분 있을 거예요. 현재표 이렇게 있고요. 또 마지막에 제가 음, 좀 미니어처 같지는 않지만 쿠키랑 색깔. 이게 지금 원래 연한 건데 이게 동영상 찍으니까 이거랑 색이 거의 비슷하네요. 비슷한 건 아니고 이게 훨씬 진하죠. 이것도 원래 화-, 동영상에 나오는 화면보다 이게 좀 연해요. 이쪽 손에 대고 있는 게. 그리고 이거는 좀 더 더 연하고 이것보다. 근데 동영상을 보니까 훨씬 더 진하네요. 이렇게 쿠키가 있고요. 다음 마지막에 이거 수제 접시 소개해드릴게요. 색깔, 어, 원래 하얀색이 많았는데, 음, 하얀색을 다 없어졌어요. 동생들 때문에. 아, 동생이 이렇게 만지는가. 만지지 말라 해도 만지는가. 네, 일단 수제 접시. 이거 플라스틱 점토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딱딱해요. 봐봐요. <laughs> 소리가 되게, 어, 실, 음, 이렇게 딱딱하고요. 일단 주황색 이런 동그란 접시예요. 또 이런 거의 크기가 비슷한 이런 파란 음.
이런 파란색 그릇이고요. 이제 좀 크기가 자, 작은 파란색 그릇이에요. 그리고 이런 노란색 그릇 한 개랑 이런 핑크색 그릇, 이런 쬐까만 핑크 그릇, 그리고 동그란 하얀색 그릇, 아이고, 그리고 네모난 이런 그릇이었습니다. 네, 이제 일 편은 끝났었잖아요. 그래서 이 편도 빠이빠이!